아버님, 혹시 아침 식사 하셨습니까? 아, 네. 아버님, 혹시 술 한 잔 괜찮으세요? 한 잔 드리겠습니다. 혹시 왜 50점인지. 네, 맞습니다. 저라도 처음에 그랬을 것 같습니다. 미나가 아버님 이야기를 적어놨더라고요. 아버님이 인생의 롤모델이라고요. 100점입니다. 100점.
100점.
예물, 예복, 혼수까지 모든 것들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. 제휴된 업체들 위주로 돌아다녔거든요. 아버님, 열심히 살겠습니다.